멕시코의 고대 도시 테오티우아칸. 신들의 도시라 불린 이곳에는 거대한 태양의 피라미드와 달의 피라미드가 남아 있습니다. 고고학 발굴이 진행되면서 이 피라미드들이 단순한 제사의 장소가 아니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벽과 계단 아래에서는 수많은 인골이 발견되었고 그들 대부분은 제물로 바쳐진 흔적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특히 전사의 무덤에서는 머리와 손이 잘린 희생자들의 뼈가 발견되었으며 사람들은 그것이 죽음의 신에게 바쳐진 제사였다고 말합니다. 기록에 따르면 아즈텍인들은 태양이 다시 떠오르고 세상이 유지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피와 심장이 신에게 바쳐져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피라미드 꼭대기에서 심장을 꺼내 신에게 올리는 장면은 제국의 중요한 의식이었습니다. 오늘날 테오티우아칸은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되어 수많은 관광객이 찾지만 밤이 되면 피라미드 위에서 아직도 제사의 북소리와 울부짖음이 들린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찬란한 문명의 상징일까요? 아니면 죽음의 신이 지배한 희생의 제단일까요? 오늘의 미스터리, 아즈텍 테오티우아칸 피라미드입니다.